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르고나인 손호성이고요. 네, 오늘부터 어, 제가 해야 될 그 워크샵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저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저는 조련사고요. 네, 조련사고 모델을 이끌어서 여러분들의 성공을 한번 알아보는 그 과정을 레고시리어스플레이 가지고 진행을 할 겁니다. 아, 레고시리어스 플레이로 제가 원하는 거는, 이 성공이라는 건 사실 네, 위험한 동물이기도 해요. 조련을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은데 조련이 안 되면 저는 네, 코끼리 발에 네, 사망할 수도 있죠. 네. 조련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도구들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어떤 마음으로 코끼리에게 접근을 하고 그리고 성공으로 이끌어가는 과정을 네, 뭐 저니맵처럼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지를 함께, 이 동물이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 동물이라고 표현해서 그렇지, 네, 어, 상대의 경쟁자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고객일 수도 있어요. 이 내용을 가지고 요번에 이제 워크샵을 진행을 할 거고요. 어, 기존에 했었던 방식하고 좀 달리 디지털을 좀 많이 활용해서 어, 레고 시리어스 플레이는 레고 시리어스 플레이인데 그거보다 좀 더 그 진화되어 있는 형태의 워크샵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visual thinking도 좀 들어가 있고요. design thinking도 들어가 있어요. thinking 시리즈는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저희가가 아니라 제가 그동안 어, 워크샵 진행하면서 기업을 대상으로만 주, 주로 진행을 했고 개인 워크샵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레고 시리어스 플레이는 원래 팀이 함께 하는 거지, 네, 개인이 하는 그런 워크샵 놀이가 아니에요. 근데 요번에 이제 진행하려고 하는 건 임의의 회사를 만들거나 아니면 가상의 프로젝트를 하나 가지고 실제로 함께 하는 형태를 어, 뭐 예를 들어 마케팅, 뭐 제품이 있으면 그 제품에 대한 마케팅에 대한 부분들이 어떠, 어떠, 어떠한 것들이 있을지, 그리고 그걸 통해 가지고 만들어 가는 과정을 함께 한번 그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카페를 만든다거나 공간을 새로 런칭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함께 할 수 있고요. 뭐 사회적 기업이라든지 제가 그, 그 몇 년 동안 어, 교육 관련돼 있는 뭐 교원대라든지 뭐 대학교 관련돼 있는 부분에서 뭐 과학고등학교까지 전부, 어, 가서 교육 진행을 했었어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베이스는 그런 베이스를 가지고 함께 해볼 수 있는 프로젝트를, 그리고 요번에는 아주 책을 구매하시면 워크샵을 계속 진행을 해드릴 거예요. 책 한 권당 워크샵 일 회씩, 어, 물론 만 오천 원 정도 구매하셔야 돼요. 어, 두 시간 정도 하고 네 시간짜리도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 이후에도 계속 한 주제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주제에 대해서 계속 들으실 수 있는 거예요. 워크샵은, 어, 다른 워크샵하고 달리 참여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고 새로운, 어, 사람들의 생각을 함께 나눠가지고 만들어 볼 수 있는 참여형 워크샵이에요. 그래서 그런 워크샵을 앞으로 지속적으로 진행할 거고요. 어, 저희 창고에 책이 빵이 될 때까지 계속 하, 할 생각입니다. 대-, 다만, 어, 지역적으로 저는 지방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저희 사무실에서만 진행을 할 거고요. 네, 함께 재미있는 책도 같이 만들어 볼 수 있게 그런 사례를 함께 만들어 보는 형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어, 가격은 책 만 오천 원에 워크샵 두 시간이 일, 두 시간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 네, 다만 다른 데서 파는 게 아니라 저희 사이트에서만, 북테이블이라는 사이트에서만 판매를 하고요. 거기에 해당하는 티켓을 드릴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일정은 여섯 명, 최소 여섯 명이 차야 진행하는 걸로 계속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